따뜻한 공간, 가족의 하루가 머무는 한옥. 빌딩 한옥으로 보여드렸던 은평 한옥, 기억하시나요? 그동안 공정별로 시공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준공을 바로 앞두고 있는 지금 그 완성된 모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해 준공한 명린원을 지나 조금만 더 내려가면 명린원과 비슷한 듯 다른 분위기를 가진 라운드 담장이 발길을 부드럽게 대문으로 이끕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디귿자 형태의 집이 마당을 품고 있습니다. 안온한 마당이 먼저 우리를 맞이하고 시원한 대청과 식당의 통유리창 너머로 내부 공간이 자연스럽게 시선을 끕니다. 어느 방향에서든 원하는 문을 열고 들어서면 시원하게 트인 대청이 펼쳐지고 그 너머로는 탁 트인 오픈형 주방이 기다립니다. 마주한 통창 너머로는 계곡의 풍경이 펼쳐지고 그 앞에서 식사하는 가족의 모습이 자연스레 그려집니다. 넓은 마루 뒤쪽에는 보일러실과 반침, 그리고 계단 아래의 작은 공간까지도 알뜰하게 활용해 한옥에서 늘 아쉬운 수납 공간을 조금이라도 더 확보하고자 애썼습니다. 대청 뒤에 숨겨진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좌우로 활짝 열린 누마루가 반깁니다. 왼쪽으로는 계곡과 멀리 북한산, 오른쪽으로는 앞집이 나지막해 건너편 이말산까지 시야가 열립니다. 양쪽 창을 모두 열면 시원한 바람과 계곡 물소리가 가득 들어와 무더위도 잠시 잊게 만들어줍니다. 모든 준공 검사를 마친 지금, 이제는 입주만을 기다리고 있는 이 집. 바쁜 하루를 마친 가족들이 맛있는 저녁 식사와 함께 도란도란 웃으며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한옥의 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래봅니다. 따뜻한 공간에는 늘 사람과 시간이 머물 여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참우리는 공간에 담긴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처럼 다음 이야기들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 곁에 한옥, 참우리가 함께 만들어갑니다.